따라가는 골이 필요합니다. 동점골.
자, 림강철이 따라갈 수 있는 저력이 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됩니다.
자, 사이드 공략해주고.
뒤쪽에서 크로스!
파워샷! 와! 크로스!
와, 림강철 파워슛!
네!
와, 진짜 다르네요.
이거거든요.
시원시원하네요 정말.
와.
야, 그러니까 JM이 드리블이면 림강철은 파워슛이에요.
프리킥으로 두 골을 넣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어떠한 공격이 나올지 몰라요.
보여주나요?
림강철, 림강철 두카바.
보여주나요? 바로!
야, 기존에는 띄워주고 파워슛을 많이 찼는데 이번에는 또 직접 프리킥까지 보여주면서 박스 안에서 논스톱슛도 아직 여전히 잘 들어가기 때문에 또 좋은 공격 루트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코너킥 손흥민
오, 뭔가 나왔어요.
올리고
그대로
잡아고!
잡아!
잡아가 림강철.
와, 림강철 세트피스!
아이, 네,
야, 45분 동안 크로스 올리지 않다가 마지막 타이밍에 딱 한 번!
네, 그대로 들어갑니다.
45분의 빌드업!
볼이 계속 뭔가 옵니다.
세컨 볼 계속 림강철에게 튀어요.
크로스
중거리가!
크로스!
양발! 우와!
와! 크로스!
야, 나오지 않는 수비를 뒤로 물러주게 만든 다음에 크로스에게 열려지는 슈팅 한 방!
야, 그대로 공간 나오니까 때려버리는 림강철이었습니다.
와! 그리고 역대 최저 구단 가치!
이야, 284조.
와.
이 정도면 정말.
그렇죠. 정말 노려볼 만한 구단 가치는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최저예요.
네, 그래도 비싸요. 루이스 피구,
오!
호날두!
호날두, JM.
야, JM의 드리블 완벽하게 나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끊겼어요.
이렇게 뺏기고,
에우제비오, 루이스 피구,
이러면 사이드가 역을리죠?
자, 1대3, 1대3, 1대3,
루이스 피구, 루이스 피구
1대1.
1대3, 접고 접고 뒤로
올라오면서 루이스 안 줘요.
JM!
뒤쪽
JM!
비에이라!
비에라.
우와!
우와!
Fingertip!
와! 와, 맞고 골대!
네.
야, 이거는 키컨을 반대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야,
이야, 그대로 짧게 줍니다.
이야.
비에라 다시 한번 뒤쪽 부트리
올렸어요.
호날두!
먼저
호날두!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야.
귀한 장면입니다.
네.
JM의 코너킥 귀한 장면이에요.
야.
와,
자, 측면 쪽에 윙어가 없네요.
왜 안 올라와요?
자, 이게 풀백이 올라가야 사이드 공략이 되는 게 4-2-3-1이거든요.
누구예요? 네.
안 되면 1대1, 안 되면 1대1, 안 되면 1대1,
자, 중앙 쪽으로 아예 모르겠다. 중앙 쪽으로 가보자. JM 나 혼자 뚫는다.
1대1,
에우제비오!
에우제비오,
직접 드리블 왔다 갔다
에우제비오!
우와,
왔다 왔다.
오!
에우제비오.
와!
와, 제2의
이야, 측면이 필요 없네요.
아니 다 제끼면 되니까요.
네. 황희찬이 중앙 쪽에 레반도프스키.
아, 하지만
아,
아오. 자, 코다리 나오나요?
자, 한국 선수들의 장면들 나옵니다.
벨링.
와, 골대 강타.
와! 골대를 때려버리네요.
골대!
다시 뺏고
하지만 압박!
차범근 뒤쪽
올라와서
압박!
레반도프스키.
레반도프스키.
와!
레반도프스키.
아,
아,
아, JM
이러면
이러면 JM의 찌르기!
끌어냅니다. 앞쪽으로 밀어주면서 마지막을 위해 갑니다.
와,
호날두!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그대로
에우세비오 보고요.
에어!
에우세비오
에우세비오.
와!
간다 JM.
야,
야! 아무래도 뭔가 림광철 선수가 이 차두리로 공격을 못한다라는 걸 이제 JM 선수도 좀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운데에서 지속적인 압박을 통해서 역습을 나갔을 때 좋은 결과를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자, 이번에 빨리 가나요, 림강철?
야!
림강철 그대로.
소니!
와!
차두리 말고 마르코 로이스랑 손흥민.
소리!
그렇죠. 새로운 조합.
네.
야, 측면 지역에서의 역크로스 각도 만들어주면서
와, 천천히. 추가 시간 이제 1분 남았거든요.
자, 피구의 움직임 좋고 에우제비오 잡았을 때 이제 호날두 위치 봐야 되는데,
와, JM!
루이스 피구의 위치는 박스 안쪽 들어가면서 한 번 더 올려줬어요.
자, 뒤쪽 호날두 있습니다.
도토리!
포테리.
포트리!
아! 와!
와, 슈퍼 세이브!
와! 와!
이거 이야, 이거 안 들어갔어요?
이거 뭐야? 와!
다변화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비에이라 뒤쪽.
이런 장면이 나오면
오. 자, 차범근. 아, 이게 차범근 선생님.
어이구! 실수인데요.
네.
약간의 선입력이 나온 것 같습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돌면서 JM 칸셀루가 비에이라.
중거리 가기.
비에이라!
오.
오!
아, 아직은 좀 불안한 스코어거든요.
자,
그렇죠. 두 골 차이도 역전이 되기 쉬운 메타인데.
그래서 마르코 로이스.
빨라요, 로이스!
와!
와! 림강철 두 번째 골.
야, 링강철의 스루패스 한 방이 정말 치명적이었고요.
네.
터치 이후에 ZD로 마무리하는 판단도 너무 좋았습니다. 이전 경기도 림강철이 2대0 이기고 있었는데 끝나니까 4대2였어요.
네. 그러니까요. 한 골만 들어가면 JM 타임이에요.
자, JM도 숫자 확보했습니다. 올라옵니다.
에우제비오.
와!
와!
우와!
이야!
이거 아까랑 똑같은데요, 지금 분위기가.
우와!
그 귀한 장면.
네!
JM의 중거리.
우와!
이거 원래 없단 말이에요.
그냥 대포알처럼 쏴버리는데요?
와!
림강철은 실점 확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또다시 JM이 공을 잡아냈습니다. 스피나졸라 측면 쪽에서 올라갑니다.
1대3 뚫었죠?
한번 접고
벗겨.
흔들리지 않는 JM.
비에이라
칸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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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더 많은 실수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그니까요.
이러다가 하나 먹히면 그때야 이제 멘탈이.
와르르 와르르 무너져요. 와르르.
드리블 한번,
루이스 피구.
자, 심리전.
피구?
돌파 한번,
이영표?
심리전.
걸어가서
양발
이영표?
크로스!
피구라서요. 와!
에우세비오!
우와! 선제골을 만듭니다. JM. 분위기를 잡아가기 위해서는 림강철 따라가는 골이 필요합니다. 동점골.
자, 림강철이 따라갈 수 있는 저력이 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됩니다.
자, 사이드 공략해주고.
뒤쪽에서 크로스!
파워샷! 와!
와!
우와, 크로스 슈팅.
와, 림강철 파워슛.
네.
이거거든요.
와, 진짜 다르네요.
시원시원하네요, 정말.
와.
야, 그러니까 JM이 드리블이면 림강철은 파워슛이에요. 달리나요?
달리네요. 이영표입니다. 자, 중앙 쪽으로 접어 들어옵니다. 정규 시간 끝이 났어요. 전반전은. 손흥민.
자, 가운데 각 열리고 사이드가 보여주고 파워슛!
열렸어요. 파워슛! 와!
또다시 중거리!
림강철!
와, 림강철 파워슛 진짜!
파워 슈팅! 림강철!
이번엔 니어 쪽으로!
네! 파워 림강철!
와!
와.
자, 상대가 앞으로 나온다는 것은 뒤쪽 공간에 대해서 기회가 왔다는 얘기고요.
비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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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
자, 림강철 선수는 뒤에 수비들이
또 열렸어요!
비었죠, 비었죠.
파워슛!
크로스!
와, 이번엔 막았습니다.
와! 3연속 파워슛? 이거 쉽지 않아요.
네. 가위바위보 3번 이기기 확률.
JM은 파워슛으로 갚아줄 때가 있거든요.
네.
갑자기 네, 바로 가져오거든요.
파워슛으로 똑같이 갚아줘요? 똑같이. 아니요, 측면.
드리블
똑같이.
자, 짧게
호날두!
호날두 골!
호날두! 와!
와!
JM!
JM!
야,
와.
착각을 만들게 하거든요.
근데 JM은 터치 하나로 다 제껴요 그냥.
네.
오, 하지만
반면에 림강철은
써니
림강철.
드리블
림강철?
손흥민.
접고
와! 와, 이걸 내준다고요?
우와! 참음! 우와!
와!
아까 수비 쪽에서의 반응이 아쉬웠다는 JM 표정이었는데 그거가 별개로 야,
네.
와.
짧게 전방에 숫자 확보 됐습니다. 지금부터는.
자, 풀백들 올라가요.
자, 지금 수비까지도 전방으로 계속 집어넣고 있거든요.
네.
공격적으로 임하고 있다는 JM의 빌드업입니다.
루이스 피구
자, JM 패스 들어갔고요.
가운데
박스 쪽
1대1 상황
제비우가
에우제비오 뒤쪽. 오, 이게
버티고
하지만
살렸어요.
호날두
루이스 피구, 호날두 뒤쪽
열렸죠.
칸셀로 오!
안쪽 에우제비.
에우세비오 접고 와!
우와!
우와, 대단합니다.
우와!
3대3 JM.
야, 터치가
네. 근데 공간 주고 패스 게임 하고
오, 한 번 더.
뺐고
호날두
이 크로스.
접고
측면 호제리우
자, 호날두,
열렸어요.
크리스티아노 호날
야, 칸셀로
칸셀로 한 번 더.
칸셀로.
피고 접고
한 번 더.
우와!
우와!
다시 피고 아, 뒤로 줘요.
뒤로 갔어요.
호날두.
자,
야,
자,
1대3 다
으아!
뒤쪽 호제리우 제발
먹힙니다.
호제리오가
또 드리블
때려줘.
드리블.
제발 JM
뒤쪽
자, JM 중거리.
언제 때려?
우와!
때려줘.
다 제끼고
피구가 다시 한 번 더.
언제? 아, 오!
다시
이게 뒤쪽?
그 시간 JM의 그 시간,
에우세비오
이야, 뒤쪽!
JM의 그 시간.
와!
JM
JM!
이걸 넣네요.
모든 수비를 다 벗겨내고
와, 여기서
야,
와,
드리블을 하고 키컨을 보는 게 이게
와,
한 번
와요!
림강철,
왔어요.
와요!
차두리
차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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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림강철, 차두리,
차돌이!
버티고 크로스.
뒤쪽 주고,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
아, 슈퍼 세이브.
아! 자, 림강철 마지막 있어요.
한 번 더 기회 옵니다.
림강철 그대로 뒤쪽 주고
자, 골키퍼까지 올라왔습니다.
브란트가 올리고 김민재.
뒤쪽
빨리지!
와, 막았고 슈퍼 세이브.
아! 슈체스니가
다시
이거 야, 이렇게 경기 종료.
이러면 와! 와!
JM 16강으로 갑니다.
와!
정말 엄청난 경기였습니다.
네.
빠르게 갈 때 본인의 장점이 극대화되는 선수다 보니까 지금 약간 서비 선수의 이런 지연하는 수비들이 오, 하지만
어이. 주고받고. 에우.
넌맥까지?
네.
개인기가 들어가기 시작하면 달라지죠.
템포 타는데요? 템포 타는데요? 포트리.
요!
플립플랩.
플립플랩 유튜브 통해서 보던 그 장면인데요.
그러니까요.
유민 쇼츠에 많이 나왔던 와!
와!
첫 번째 골!
유민 쇼츠!
선제골을 지금 데이터상으로 서비가 먼저 넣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아!
유민이 스네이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짧게 바조 그대로 골!
루시오!
루시오!
요!
첫 번째 골.
야, 밀어주는 선수도 스네이더, 올리는 선수도 바조.
네.
수비가 어려웠어요. 이게 정상화죠.
이제 서비가 그 스쿼드의 정상화?
네.
그렇죠.
말씀해 주신 대로. 자, 그런데 유민이
하지만
에우세비오 골!
에우세비오 골!
와, 유민! 야, 유민 집중력!
네.
개인기가 빨라지는 순간 유민은 게임 끝이에요.
하지만 끊어내고 있습니다. 서비.
에토!
와, 루드 굴리트.
와! 자, 시원하게 데지리가 패스 나왔고요.
자,
측면으로 올라갑니다.
페이크 주고요.
사브레토 중앙 쪽으로 접어들어옵니다. 거쳐서 차라놀루 마테우스.
슈팅 가능하고요.
마테우스!
오!
오.
오, 파워슛!
네. 정규 시간은 끝이 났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도망갈 때가 선수가 앞으로 나가기 때문에 역습엔 취약할 수 있어요!
아래쪽으로 뒤쪽으로 비에이라!
직접! 오! 좋은 판단이죠.
네. 세컨 볼은 서비였습니다.
이러면 역습.
바조.
오!
빨라요.
와!
베르캄프!
베르캄프 때리스 베르캄프 골!
베르캄프! 베르캄프!
우와!
서비.
야, 이번만큼은 상대 수비의 커서 미스를 완전히 살려내는 빠른 패스가 있었고요.
네.
동시에 니어 쪽으로 ZD.
맞습니다. 뭔가 본인이 좋아하는 이 사이드를 이용하는 것도 그렇고 여기서 왔을 때 자신감이 좋거든요, 지금.
네. 이렇게 말이죠. 로베르트 바조
야,
헤이저!
그대로
우와!
서비.
오!
이야, 이거는
자, 모먼트 바조를 윙에 기용한 이유, 크로스가 아니라 밀고 들어와서 감아차기 한 방, 이거거든요.
반대로 그냥 앞쪽으로 밀어줬습니다. 사이드 쪽 이제 전반전 40분을 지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아래쪽으로 가서 여기서의 유민 선수의 이 삼각 패스가 나와야 되거든요.
네.
패스, 패스, 돌파 나와야 되는데 한 번 나왔고 두 번 나왔고
주고 세 번째죠.
저!
우와!
삼각형 필요 없어요. 호날두로 슈팅 때리면 되거든요.
야, 유민 선수의 이런 과감한 플레이!
네.
야, 유민!
주고받고 그대로 왼발 슈팅.
프리킥의 공격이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막기가 어렵거든요.
가나요?
보내고
보내고 보내고
보내고 보내고 보내고 또 보내고
보내고 아래쪽 스네이더.
내리고.
그대로 때리고.
오!
자, 서비 선수가 이제 측면 쪽 빠지면서 아!
와! 유민의 압박.
실수.
이거 큰 미스인데 아!
또 실수.
실수에 실수.
실수 실수.
이러면 골 나오거든요.
스네이더 베르캄프
에토!
에토.
앞쪽. 이번에는 실수 없어요.
파워!
실수 없어요.
와!
비에이라 과감하게
과감해야 돼요.
아직까지 풀백이 안 올라가는데 지금 올라가요.
올라갑니다. 푸트리가
자, 올라가면서 이제 공간 생기고 그러면 가운데 들어올 수 있는 사이 각이 열리죠.
그렇죠.
호날두가 안쪽
빠지고 푸트리
와!
푸트리
에우제비오!
에우제비오.
에우세비오 동점골을 만들어줍니다.
와, 유민!
유민.
다시 한번 반대 전환.
푸트리
자, 호날두와 에우제비오 쪽에서의 움직임 나옵니다.
박스 쪽 투입.
호날두, 셰우첸코,
1대1 한번 셰우첸코.
셰우첸코 투입.
셰우첸코.
셰우첸코.
한번 치고 투입.
뒤에서 걸렸어요.
오!
자, 유민존 누가 차요?
한 번 더 막을 수 있나요?
셰우첸코 그대로.
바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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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민!
뒤통수 골!
피구였습니다.
성공 확률이 높아요.
성공률이 그러니까 유민의 프리킥.
유민의 프리킥 오늘 두 번 성공해서 100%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위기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서비
가운데 굴리트가
굴리트!
굴리트.
와!
와! 모를 때는 굴리트로 주면 돼요.
이번에도 측면
자, 피구 크로스 좋은데요.
열어줍니다. 루이스 피구 한번 접어주고 짧게
짧게 힐트 벌려줬고요.
힐트 벌럴
들어가서
푸트리 푸트리.
드래그백 힐트 벌럴. 야,
라운드
와!
와, 와,
페이크 드래그백 빙글빙글
돌아요. 이야! 와!
와!
네베스!
남았어!
와! 아, 옵사이드인가요?
야! 파바르 파바르.
와, 유민!
와! 유민 16강
과연?
자발레타!
셋. 와!
아!
16강으로 올라갑니다. 유민.
야, 유민! 마지막 승부.
알을 떼고 나왔어요.
네. 믿을 건 굴리트. 푸트리 뒤쪽 칸셀루고 전진 패스.
자, 클러치는 멈추지 않아요.
그렇죠.
푸트리 전진
전진 전진 전진
셰우첸코!
골 넘어갔습니다.
셰우첸코!
야야 투레입니다.
아, 다시 한번 사이드가 가지 않고 이번에 가운데 심리전 들어가요.
야야 네베스 에우 후뱅
야, 야, 네베스,
네베스
네베스
에우제비오!
에우제비오!
에우제비오. 와! 원이었습니다.
와, 이거 원 선수 바로 안 차고 기다렸다 차는 거 이거 심리전 말도 안 됐는데요?
이야.
네.
또 퀄리티가 굉장히 좋게 나올 수 있거든요.
그렇죠. 필요하면 달로는 슈팅도 가능합니다.
달로 와요. 달로 와요. 달로.
돌아갑니다.
달로 앞쪽 주고.
오, 사이드 잘못 썼어요.
빠졌고 굴리트!
굴리트.
아닌 것 같은데요.
아!
아,
옵사이드!
네.
범인은 굴리트.
아니!
반대편으로 애슐리 콜.
애슐리 콜.
자, 애슐리 콜이 버텨주면서 중앙 쪽에서의 움직임 봐야 되는데 선수들이 없어요 지금.
애슐리 콜.
들어가요.
없으면 직접!
애슐리 콜.
직접!
와, 애슐리 뒤쪽
오!
버터리 우와!
포트리.
와!
엄청난 판단력!
1대1 동점골.
없으면 직접!
이게 고급의 풀백!
이야, 몇 명 뚫고 간 거예요 지금?
와!
야, 그리고 지금 살려내기까지!
살리고? 네.
이렇게 빠른 템포의 수비를 안정감 있게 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미스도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오고 있고요.
네. 정확하게 수비를 해주고 있습니다. 조콜 뒤쪽 칸셀로.
그리고
오,
오!
버텼어요.
측면 포트리
굴리트 가요!
크로스!
올라가요. 막아냈습니다. 한 번에 길게, 한 번이면 되거든요.
피고 달로 밀어냈어요.
한 번이면 되거든요. 루이스 피구, 루이스 피구 짧게
자, 드디어 이겼습니다. 짧게
짧게
주고 에우제비오 심리전 올라가고,
에우세비오 위쪽 더브라이너!
더브라이너!
아, 골대!
와우!
램파드 중앙 쪽에서
브루노 페르난데스 슈팅 좋죠.
부펠 네베스입니다.
가마차기 한 방 있고요. 네베스도 슛이 좋아요.
시간 다 갔어요. 마페오,
자, 마페오의 한 방 나오나요?
마페오 한방 네베스 추가 시간 1분.
자, 시간이
야, 추가 시간 1분 마지막이에요.
램파드, 램파드, 아이,
자, 중앙 쪽 숫자가 부족합니다.
한 번 더!
램파드,
와!
우와!
와!
램파드의
프랭크 램파드!
야, 이거는 야, 이건 사실 클러치 선수 입장에서 어떻게 할 수가 없죠.
<laughs> 네.
이걸 잘 살려 나왔고요. 마페오 쪽에서는 사실 에스패스 정도가 딱 할 수 있는 역할이거든요.
네. 줬어요.
보여줬고, 근데 호날두가
호날두.
아, 더브라이너!
오!
더브라이너!
더브라이너!
우와!
더브라이너!
상대의 턴을 끝까지 보면서 안정적으로 수비를 해냈어요.
일단 막아냈습니다. 짧게. 게이루 그대로 에우제비오!
에우세비오!
선제골!
원!
이번에도 원이 앞서가고요.
더 들어가죠.
루이스 피구, 루이스 피구
가운데 또 있어요.
자, 모모토 피구의 가마차기도 있고요.
오!
그대로 때려받고 에우제비오
하지만
살았어요, 살았어요.
살았어요, 살았어요. 뒤쪽 피구, 우와, 피구!
피고 호날 피고!
피구!
야, 이거 1세트에 골대 맞은 거 돌려주나요?
네!
자, 사이드 열렸고요.
조콜 달로
오, 직접 들어온 달로입니다.
측면 조콜 올리고
굴리트가 와!
굴리트! 코너내기!
굴리트까지 중앙 쪽으로 네베스 짧게 줬습니다. 에우제비오.
아, 이게 또
아, 이러다 들어가는 선수 갑자기 있는데요.
툭!
툭!
드리블 한번!
에우제비오!
와!
우와!
에우제비오!
느슨해진 클러치의 수비를 완전히 벗겨내고 깔끔한 마무리 지은 원의.
정말 벼락 같은 슈팅이네요.
야, 이게 원 선수가 정말 밀당을 너무 잘하네요.
네. 그러니까요.
야, 자, 측면에서의 돌파 이후에 마무리가 안 되는 클러치인데 조금 더 가벼워질 필요가 있는데요.
아, 뚫립니다.
가운데가 네베즈!
뻥뻥 뚫렸어요.
애슐리 콜 체력이 없어요.
돌면서
던스핀!
던스핀!
네베스!
와!
와!
전방 압박 워.
와, 하지만 볼이
네, 튑니다. 원쪽으로 튀어요.
살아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뒤쪽
피고!
피고!
피고.
4대0.
원.
야,
클러치. 혀를 뚫어줘야 되거든요. 갤러거 앞쪽으로 밀어줬습니다. 셰우첸코.
공격 숫자는 매우 많아요.
루드 굴리트 갑니다.
열렸어요.
굴리트.
와!
오! 클러치.
자, 이제 한 골 했습니다.
자, 이제 한 골.
시작합니다.
자, 시작이에요.
네, 3분 거의 다 지나가고 있거든요.
야, 마지막
나오나요?
루이스 피구, 루이스 피구 이렇게 경기 종료.
주나요?
16강 원이 진출합니다.
와, 이렇게 되면서 DRX는 16강 진출자가 한 명 생겼네요.
네.